택배는 보내는데 일단은 돈부터 송금식이라.
음. 예, 예, 예.
어. 우리가 어, 말하자면은 배추김치가 십 킬로그램 사만 원 할 것 같으면은 택배비가 오천 원이야.
아, 택비까지.
택배비까지 싹 해서 조금씩 우리가 보내준다.
예. 그럼 그, 그 사람들이 이제 제천 출신들이 고, 고향 와서 있다가 맛보고서 맛, 아, 그래서 이제 택배로 다 주문한다고요?
본인, 본인 부담이 받는 거. 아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럼, 그럼. 그 제주도 가지, 원주 가지, 서울 가지, 인천 가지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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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원도 저, 뭐야, 저, 주문진, 주문진까지 가지, 제주도까지 가, 제주도.
야, 이야, 여기 명숙야채 김치가. 그래, 그 뭐라고 보내? 명숙이네 김치 그래? 아니면 뭐, 명숙야채 이렇게 해가지고, 아이고.
아, 명숙야채. 명숙야채 하면 아마 싹 돌아가죠, 그냥.
그 명숙은 너 누구 이름이요?
우리 딸,
야, 큰딸?
우리 딸.
예. 그러면 그 큰, 큰딸 나고 나서 처음 가게 이름을 그 명숙이라고 지은 거예요?
다 나올로 생기잖아. 아니지.
어.
우리 첫, 큰딸이 여기, 여기, 어, 신혼성경외과, 우리들 저니까 여기 있을 적에, 그때 내가 저 가게 얻어가지고서는 명숙야채, 명숙야채 내가 처음서부터 명숙야채라고 해가지고, 그래, 간판을 붙이려니까 붙일 수가 없잖아.
예. 예, 저 중앙시장 저 일 층에. 예, 예, 예. 예.
그래가지고서는 명숙이한테 내가 그것도 맘대로 못해, 내 맘대로.
딸한테 물어봐야죠.
딸한테 물어봐야지.
<laughs> 음.
그래, 물어보고, 야, 너 사실 너 이마지에서 아버지가 가게를 하나 얻었는데 간판을 붙여야 되는데 어떡하나. 내 명숙야채 맨날 그랬는데 네 이름으로 해도 괜찮겠나. 그러니까 아이고 아버지 내 이름 하면 좋지 뭐. 아, 그러면서 그래도 해놔 어, 해놨더니만 그 질로 뭐 장사가 뭐 팍팍 들어오고.
오, 그래? 어이구, 효녀네, 효녀. 효녀네. 어. 야, 난 또 저, 사- 그러니까 사모님한테도 허락 맡았을 거고, 어, 딸, 딸의 이름이니까.
어, 그럼, 그럼. 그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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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거야 뭐, 우리 식구야 뭐 제가 나 오케이지.
어, 아하, 그- 그럼 그게 몇 년 된 거예요? 명숙야채라고 간판 붙인 지가 몇 년 됐어?
아이, 그거는 뭐 내 처음 장사할 때서부터
그러니까 몇 년 됐어, 지금까지?
내가 지금 이십 년 넘,
한 이십 년은 넘은 것 같은데요? 왜냐면 제가 저 고향 내려온 게 이십 년째 되는 해인데, 예.
이십 년 넘었어.
어, 내려왔을 때도 거기 계셨어요.
내가,
그죠?
내가 서른, 서른여섯서부터 시작했나, 서른, 하여튼 일찍 시작했어, 내가.
예, 예, 예. 그러면 지금 한 이십오 년?
내가 지금 칠십둘이야.
에?
사십팔 년생.
아니, 뭘 이제 육십이 좀 넘은 것 같은데 갑자기 뭐 칠십이 나오고 그래요.
<laughs>
어?
내 주민등록 보여줘?
<laughs> 어, 봐봐요. 아니, 나 믿을 수가 없는데? 진짜로 칠십이 넘으셨다고요?
내가 왜 거짓말을 해?
아니, 그, 그럴 정도로 젊어 보인다는 얘기시지. 뭐 누가 거, 어디 봐.
자, 자, 자.
오유.
사십팔 년생 쥐띠.
이야, 진짜 잘생겼네. <laughs> 잘생겼네.
내가 거짓말.
아니, 글쎄, 거짓말이 아니라 그만큼 잘생기시고, 어, 그렇다고.
그래, 우리 어디 놀러 가면 경매, 경매장으로 들어, 경매 쪽에 있어.
아유.
그래가지고,
아, 그러면은, 그러면은 삼십육 년 되신 거네요.
오래됐지.
아, 한 이십오, 이십여 년 되셨나 했더니. 아이고, 참 수고하셨네.
한 삼십 년 넘었지.
그럼 삼십육 년 동안 매일 새벽 이렇게 나오신 거예요?
그렇지.
하, 하루도 안 빼놓고.
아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항상 내가 그 시간에 있지.
뭐 예를 들어서 무슨 일이 있어서 어디, 이, 아,
근데 오늘 일요일, 내가 이제 일요일 날은 좀 늦게 나와. 일요일 날은.
일요일 날은? 그 일요일은 좀, 뭐,
근데 평소에는 내가 다섯, 늦어도 다섯 시만 와서 강의 와라.
아, 대단하네.
그전에 저쪽에 있을 적에는, 저쪽에서 가게 할 적에는 양쪽 가게가 있잖아.
예, 예.
복판에 딱 있잖아.
예, 예, 예.
그 양쪽 가게 문 열기 전에 내가 열려면 네 시 반, 네 시 돼 나와 문 열어요.
아,
그래, 딴 사람들이 문 열지. 그 내가 그 복판에 끼는 게 늦게 나오면 문 못 열어. 세상 앞에.
예, 그러네요.
그런데 그 가게 관뒀잖아.
<laughs>
십만 원 더 올리달라 그러는 바람에.
아, 네네.
아이고, 저, 저기, 와봤지만은, 어, 가게냐고 뭐, 고마게만 얼마 되냐. 그래서 육십만 원 좀 엄청나게 준 건데, 거기다 십만 원 또 올리.
<laughs> 어,
그 사람 얘기하듯 하면은, 그 가게가 그 사람 얘기하듯 하면 관리비 전기세 해가지고 백만 원 하나 나가야 돼.
아, 예, 예, 예.
그래서, 아, 나 안 한다.
예, 예, 예.
안 하고.
그, 그때도 저, 여기는 같이 열어놓고 계셨잖아요.
그렇지.
예, 예.
여기는 지금 김치 이제 올리면서 막,
당, 당구고 뭐 이제, 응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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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뭐 얘기하다
<laughs> 그 여기가 지금, 어, 보니까 여기 배, 어이, 명숙 야채 여기 있습니다.
보세요.
어, 배추김치 국내산, 어, 배추 고춧가루 국내산, 무도 국내산, 백 퍼센트 국내산으로 만든 배추김치, 명숙 야채. 아, 이렇게 각종 김치 정말. 그 지금 저 이 명숙 야채 그 명숙이가 몇 살이에요 그러면? 거기도, 거기도, 거기도 나이가 이제 한 마흔하나.
가가, 가가 지금 마흔 하나요. 어.
예.
근데 가가 지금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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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거 할 때니까, 어, 스물, 스물 몇, 몇이야? 스물여덟인지. 아니, 나, 아니, 나, 나 잘 모르겠어.
<laughs> 음.
스물일곱, 여섯인지 이래 돼가지고서 가, 내가 간판을 붙이면서.
예.
아이고, 참 수고 많으시네.
고생만 했어, 나는.
음. 그러니까 그 몇 남매세요?
삼남매.
삼남매. 어, 그래도 삼남매 키우느라 고생하셨네, 진짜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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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덕 있어요.
사모님도 고생하셨고, 예.
소가 언덕 있어요. 비비된다고 개코나 저 부모 재산도 못 물려받고 내 자수 한가로 저 불알도 쭉 찌고 나와가지고 이렇게 벌어먹고 사는 거예요.
예. 음, 그래도 참, 그래도 부모님이 건강한 몸을 주셨잖아요.
아, 몸은 건강한 건 좋지만은, 아, 우리, 어- 우리 아버지 얼굴도 모르는데, 뭐 나는.
그럼, 그것만 해도 감사한 거지.
아버지가, 나 세 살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대.
왜? 세 살에요?
어.
어, 저런 어쩜 좋아. 음, 그러면은, 예?
커피 한잔하고 할게요. 커피?
아니, 그, 그 얘기나 좀 들어봐. 그 세 살에 돌아가셨다는 게 그러면은 병으로.
그런데 뭐 그 전에 저 옛날에 사기 사, 산에 가서 산에 잘 댕기시니까 산에 가서 뭐 석이버섯 따러 갔다가 떨어져가지고
예. 아, 저런, 저런, 저런. 아이고, 그 옛날에.
그 석이버섯이 까풀 데만 나잖아.
그렇죠.
그래서 올라갔다 떨어져가지고 할머니가 웃방에 웃방 할머니가 와가지고 야야 일로 올라오라 담배 물고 독한 담배 물을 저, 저 들여가지고 돌아가시고 돌아가셨다 그러더라고.
약간 습기 있으면 미끄러지죠. 예. 음.
우리 어머니가 그래.
예, 예, 예.
난 돌아 뭐 내가 세 살이니까 아버지 얼굴도 모르니까 뭐 어떻게 돌아가신 것도 모르고 어머니가 다 그러지.
음, 음.
우리 어머니.
그 홀, 홀어머니께서 키우셨구나, 그러니까. 아유, 고생되고. 아니, 그, 저, 우리 사장님도 고생됐지만, 그 어머님도 참 훌륭하시네요.
어머니도 고생 많았어요.
그러니까요. 음, 참. 그래서 이제 젊은 나이에, 그죠?
우리 아버지가 환갑 전에 돌아가셨잖아요.
음, 아버님, 그 아버님 나이가 환갑이 안 됐어.
예.
쉬운 한 여덟, 아홉 이럴 때.
예, 예.
아, 저런, 저런. 아이고, 한참 나이인데.
우리 형님도 환갑 전에 돌아가셨지.
네.
그래서 지금 나도 지금 내가 장담을 못해. 뭐. 그래서 내가 많이 살았지. 그 사람들, 그 양반들을 다 다.
아, 이제 한참인데 뭘 많이 살았다고 얘기를 해요. 지금 이제, 어, 요즘은 한 팔십 대 중반 넘어야, 아이, 내가 좀 나이를 먹어가네, 이러는 거예요.
그래서
그래서 이제 뭐, 칠십 간 넘은 거 가지고, 그, <laughs> 참나. 아니, 겨, 경로당에 가보세요.
아니 옛날 같은 고리장감이 뭘 알아?
어? 아, 옛날 시대는 그렇지.
옛날 우리 클 때 같은 고리장감이요. 어디 이렇게 다 도, 돌아다니게 내비도
음. 근데 요새, 요새 이렇게 저, 제, 제, 제가 왜 장례식장 가보잖아요. 그러면 한 팔십 후반 되신 분들이 주로야. 물론 이제 사고나 병은 어쩔 수 없지만 일반적으로. 근데 제가 옛날에 이십 년 전에 다녀보면은 칠십 대 초반이 많았었어요, 그때는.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벌써 한 십여 년은 더 늘어난 거예요. 그러니까 팔십 될 때까지는 아예 내가 아직 뭐 젊다 이렇게 생각하시고, 팔십 넘으시면 아유 이제 내가 좀 나이를 먹어가네 이렇게 생각하셔도 돼.
고마워.
예?
그렇게 계속
아니, 그리고 손 좀 줘봐요. 이렇게, 이렇게 쌩쌩하고 뭐, 이거 손이 완전 청년 손인데 뭐요, 요, 요, 요.
청년.
어, 왜 꽉 줘봐요, 날 좀.
<laughs>
아, 아, 아이고, 아이고, 웬 이윤이 이렇게 세?
아이, 곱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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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아이, 거짓말하지 마라.
<laughs> 아니, 아니.
나, 나는 힘도 없어.
그래도, 아이고, 이제 칠십 넘으시면 왜 뼈도 약해지고 근력이 약해지는데. 근데 진짜 육십, 육십 대 한, 한 넷 정도? 응?
아이, 고마워 죽겠네.
육십넷. 그래, 나도 꽁커피 좀 얻어 먹어야지.
아이, 우리 시장이 뭐 사드려야 되나?
꽁커피 한 잔 먹어야지, 아침에.
네, 그거 한잔 먹지 마.
<laughs> 예, 예. 커피 한 잔 좀 끓여주세요. <laughs> 예. 아이고, 우리 명숙이 야채 오늘 얘기 좀 들었는데, 아까 내 김치 한번 다시 쳐봐야 되겠어요. 이 김치가, 보자, 이 김치가. 자, 이게, 예, 여기 있어요. 무말랭이, 뭐, 무말랭이로 담근 김치, 무말랭이, 무장아찌, 알타리무, 그 다음에 여기 있다. 어, 열무, 그리고 깍두기. 이렇게 무로만 만든 게 다섯 가지. 그리고, 어, 여기 있다. 오이소박이. 아, 멋있다. 오이소박이, 오이소박이 김치.
뭐 하나 찍으려고 그래?
그 다음에 김. 아, 깻잎, 깻잎. 오이소박이, 깻잎. 아유, 새벽 바람에서 제가 지금 말이 다 혼나오네요. 예. 오이소박이, 깻잎. 그 다음에 요거 배추김치. 근데 배추김치가 이런 배추김치가 있고 또 포기김치가 있다 그랬죠. 포기. 포기김치. 아, 포기를 하나를 다 통으로 만든 거. 그 다음에 아, 물김치 있다 그러셨다. 물김치. 물김치. 보세요. 깍두기도 있죠. 무로 만든 거. 그러니까 깍두기, 그 다음에 무말랭이, 무장아찌, 알타리무, 그 다음에 여기 열무. 무로 만든 게 다섯 가지. 예, 예, 예. 막커피 주세요. 막커피. 그 다음에 오이소배기, 깻잎. 그럼 일곱 개. 그 다음에, 어, 배추. 그 다음에 포기배추. 이거 말고 포기배추가 있어요. 그러면은 아홉 개죠. 그 다음에 물김치가 있어요. 그럼 열 개. 아, 열한 개라고 그러셨는데. <laughs> 물김치. 야, 이건 진짜 닭이 뭐 모이 먹다가 다 잊어먹는다더니 내가 꼭 그 짝이네. 아이고. 하여튼 열한 개입니다. 예, 예. 아이고. 하여튼 오늘은 이, 이 중앙시장 요 거리에서 제일 부지런한 남자 명숙 야채를 찾아서 새벽을 여는 사람들의 오늘 출연하셨습니다. <laughs> 자, 감사합니다.
예, 고마워요.
열심히 살고.